면역력 폭발. 면역력에 최고인 음식 여덟 가지. 감기, 독감, 바이러스. 면역력이 답이다. 내 몸의 방어력을 높이는 최고의 음식 여덟 가지 지금 공개합니다. 요즘 감기, 독감, 바이러스 걱정 많으시죠? 면역력이 강하면 웬만한 질병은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면역력을 높이는 비법이 따로 있습니다. 오늘은 면역력 강화에 최고인 음식 여덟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돈이 들지 않는 무료입니다. 일. 현미 쌀 속의 진주. 현미에는 옥타코사놀, 베타글루칸, 비타민 B군이 풍부해 면역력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 마늘 강력한 항균 효과. 마늘 속 알리신 성분이 강력한 항균 작용을 하며 면역력을 증강시킵니다. 특히 생으로 먹으면 효과가 더 좋죠. 삼. 버섯 대식세포를 깨운다. 꽃송이버섯에는 면역력 강화의 핵심 성분인 베타글루칸과 비타민D가 풍부해 바이러스를 잡아먹는 대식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 사. 파프리카 비타민C 폭탄. 파프리카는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이고 세포를 보호해줍니다. 오. 고구마 피부 면역력 증대. 고구마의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어로 변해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하고 병원체의 침입을 막아줍니다. 육. 고등어 오메가쓰리의 힘. 고등어 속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염증을 완화하고 감기와 독감으로부터 폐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칠. 견과류 비타민 E와 셀레늄 가득. 호두, 아몬드 등의 견과류는 비타민 E와 셀레늄이 풍부해 항산화 작용을 하고 면역력을 증진시킵니다. 팔. 유산균 장 건강이 곧 면역력. 유산균 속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건강을 지켜주고 면역세포를 활성화해 우리 몸을 바이러스로부터 보호합니다. 면역력은 하루아침에 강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꾸준한 식습관이 중요하죠. 오늘 소개해드린 여덟 가지 면역력 강화 음식 꼭 기억하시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다음 항목 중 몇 개나 해당되는지 체크해보세요. 항목당 일 점. 규칙적인 운동을 한다. 주 삼 회 이상. 하루 육에서 팔 시간 숙면을 취한다. 물을 하루 일 점 오 리터 이상 마신다. 식사를 거르지 않고 챙겨 먹는다. 손을 자주 씻는 등 위생관리를 잘한다. 스트레스를 조절할 수 있는 나만의 방법이 있다. 하루 삼십 분 이상 햇볕을 쬐는다. 패스트푸드, 탄산음료를 피하고 건강한 식단을 유지한다. 칠에서 팔 점 면역력 최상, 사에서 육 점 보통, 삼 점 이하 위험.